공포정치의 시작, 확인되지 않은 내란을 명분 삼은 국가의 숙청. 정부가 추진 중인 공무원 칠십오만 명 내란 가담조사 티에프는 대한민국 행정 역사에서 유례없는 규모이자 매우 위험한 방향성을 가진 조치다. 문제는 단순히 조사 대상이 많다는 것이 아니다. 내란이 아직 법적으로 확정되지도 않았고 구체적 피의자도 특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공무원 전체를 잠재적 반역자로 바라보는 발상 자체가 이미 민주주의의 원칙을 훼손하고 있다. 이 조치는 내란이 있어서 조사한다가 아니다. 그 구조는 정확히 반대다. 조사하기 위해 내란을 규정하고 그 규정을 통해 사람을 분류하려 한다. 결국 내란은 아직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는 것은 내란몰이다. 그리고 역사는 반복해서 증명해왔다. 확정되지 않은 범죄를 전제로 사람을 색출하려는 행위야말로 그 자체가 폭력이며 그 자체가 내란이다. 한국 현대사의 가장 어두운 장면인 삼청교육대가 떠오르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삼청교육대는 사회 정화라는 명분이 있었고 지금의 티에프는 국가 안전이라는 명분을 내세운다. 명분은 늘 깔끔했고 타깃은 언제나 모호했다. 기준은 흐릿했고 책임은 사라졌고 살아남은 것은 권력의 확장뿐이었다. 그때는 군홧발과 폭력이 있었다. 지금은 데이터, 인사권, 디지털 감시가 있다. 도구는 바뀌었으나 목적은 동일하다. 순응과 침묵을 강요하는 체계. 국가가 공무원의 사적 대화, 피씨 기록, 정치적 의견까지 감시할 수 있다는 전제를 도입하는 순간 공직사회는 더 이상 헌법에 복무하지 않는다. 그들은 정권에 복무하게 된다. 이것은 민주주의 공직제도가 아니라 권력에 충성하는 신하체계이며 현대적 형태의 정치적 숙청이다. 만약 정부가 진짜 내란 세력을 색출하고자 했다면 방법은 단 하나다. 특정 혐의와 증거에 근거한 개별 조사다. 그러나 지금 추진되는 방식은 정반대다. 먼저 전원에게 낙인을 찍고 이후 아닌 사람을 걸러내려 한다. 이것은 수사 방식이 아니라 숙청의 방식이다. 게다가 이 조치는 위험한 선례를 만든다. 오늘은 공무원이다. 내일은 교사, 모레는 언론인, 그 다음은 시민 전체가 될 수 있다. 전체주의는 언제나 이런 방식으로 문을 연다. 대상은 특정되고, 불안은 확산되고, 침묵은 강요되고, 자유는 축소된다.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다. 내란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는데 왜 칠십오만 명이 조사 대상인가? 조사 대상이 범죄자가 아니라 국민이라면 그 체제는 이미 민주주의인가? 국가가 만드는 공포 때문에 국민이 침묵한다면 그 침묵이 안정인가? 복종인가? 지금 필요한 것은 충성심 검사가 아니라 법적 절차와 민주적 원칙에 대한 존중이다. 진짜 내란은 총칼로 일어나지 않는다. 진짜 내란은 헌법 질서를 무너뜨리고 권력의 감시와 분류가 일상화될 때 조용히 시작된다. 그리고 지금 진짜 내란의 시작점에 우리는 서 있다.